자, 제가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 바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냥코대전쟁 지금 접속을 했는데요. 어떤 시간이 남지 않았느냐, 바로 다이너마이트 군단 울슈레 레전드 레어 출연을 두 배. 이게 지금 남은 시간이 약 이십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의 컨텐츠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베이비를 지금 뽑아야 되는데요. 과연 고양이 베이비를 뽑을 수 있을 것인지, 못 뽑을 것 같다 생각드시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통조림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파크! 와, 스파크다! 이러면 이러면 와, 이거 어, 잠깐만, 고양이 머신 아닌가? 맞나? 머신 고양이 같은데? 아, 고양이 머신 나이스! 와, 로봇 안에 고양이 지금 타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았구요. 자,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어서 아하, 오케이, 슈퍼 레어 고양이 바벨. 시작부터 울슈레랑 슈퍼 레어라니. 어, 레어가 안 나오는데 이거 느낌이 좋은데 설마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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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바로 바로 레어 나오네. 아, 고양이 가위. 그동안 똥손의 기운들을 끊어주겠다, 그런 의미로 그런 의미로 딱 생각하면은 그 다음 거는 바로 아, 아 슈퍼 레어 금도끼 은도끼. 자, 그리고 이어서 와, 이거 이거 라스트 보스 아닌가요? 오, ultra super rare last boss 맞는 것 같은데. 와, 오케이 오케이, 좋았구요. 새로운 울슈레는 언제나 환영이지. 아, 근데 이거 잠깐만, 내가 또 가장 뽑기를 원하는 울슈레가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고양이 베이비 제발. 혹시 혹시 아하, 레어 고양이 마검사. 짜잔. 아하, 레어 고양이 복서. 아, 이거 잠깐만, 이대로 그냥 끝나버릴 것 같은데, 사실 뭐 울슈레가 두 친구가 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설마 여기서 끝나? 어, 어, 아, 슈퍼 레어 고양이 댄스. 아, 축하한다고. 그래 그래. 아, 울슈레 두 친구 떴는데, 아, 근데 혹시 혹시 댄스야, 이 춤이 뒤에 또 내가 원하는 울슈레가 있어서 그 댄스니? 제발 제발요. 아하 아하, 예, 레어 고양이 호핑. 그리고 이어서 아, 끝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요. 고양이 머신은 빨간 적과 에일리언한테 맵집이 좋다. 범위 공격. 그러면서 공격 모션은 아, 이렇게 앞에서 뭐가 나가는 거구나. 아, 이런 식으로. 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라스트 보스는 딱 한 번 살아남으며 체력 저하로 공격력이 상승한다. 범위 공격. 아니 근데 이 친구 오른쪽에 뭐 효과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데, 와, 뭐 이, 이게 뭐지? 그리고 공격하는 걸 봤더니 와, 진짜 보스 같은 포스네. 오케이, welcome to the hell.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십 플러스 일의 뽑기 갑니다. 아하, 스파크는 안 떴지만 오케이, 우리 레어 인어 고양이 고양이 베이비 고양이 베이비만 떠주면 너무 좋겠는데, 혹시 혹시 아, 예, 아, 레, 아, 레어 고양이 승려. 그리고 이어서는 아하, 레어 중마 고양이. 아, 잠깐만요, 슬슬 레어 레어만 나오는 것. 아, 예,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거든요. 자, 과연 오오 이 친구, 아, 슈퍼 레어 고양이 스케이트.
잠깐만, 입에서 나오는 이건 뭐지? 이건 한숨인가? 설마 나의 나의 한숨을 지금 나타나... 아, 아니야, 아닐 겁니다. 저도 믿습니다. 아, 레어 고양이 마검사. 짜잔. 아하, 레어 고양이 점쟁이. 어허, 이거 불안한데, 설마 불안한데, 설마 불안한데요. 아, 레어 고양이 주라. 느낌 좋다, 느낌 좋다, 느낌 완전 좋거든. 예? 아, 저, 예? 안 떴다고요? 울슈레가? 이게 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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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이거. 자, 그리고 오늘 해볼 것은 드디어 바로 이 헬파이어 도깨비 야옹마 본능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진정한 헬옹마의 힘은 본능을 해야 된다. 그래서 풀본능을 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엠피를 모아와가지고 지금 구백칠십 엠피 정도가 있는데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로 공격력 up. 체력이 저하되면은 공격력이 상승하는 능력을 해방합니다. 능력 발동 시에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바로 해방탁 눌러준 다음에 그렇지. 그리고 강화까지 해주면은 오케이. 아, 레벨 십이 max네. 십까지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 파동 데미지 내성, 이것도 해방한 다음에 레벨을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해방을 탁 시켜주고요. 그렇지. 쭉쭉쭉쭉 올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십 레벨 완료. 오케이, 좋았고, 기본 체력업 이것도 딱 해방해준 다음에 그렇지. 기본 체력도 십 레벨로 만들어줬고요. 나이스. 그 다음에는 기본 공격력 up, 이것도 해방한 다음에 십 레벨 만들기 완료. 마지막 마지막인데 생산 코스트 할인. 아, 더 저렴하게 뽑을 수 있는 거구나. 이것도 십 레벨로 만들어지면서 드디어 모든 본능을 지금 해방하고 십 레벨로 만들었는데, 근데 이건 뭐지? 뭐 본능 구슬은 뭐, 뭐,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 이런 것도 있었구나. 자, 어쨌든 우리 풀본능 헬옹마 이 친구 또 안 써볼 수가 없거든요. 얼마나 강할지 한번 써보고 싶은데 마침 또 여기 여왕의 비행 이게 지금 떠 있습니다. 오, 보니까 난이도는 별 아홉 개고 고양이 야구를 종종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바로 풀본능 헬옹마랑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아, 이거 여왕, 여왕벌이 나는구나. 아, 이 친구 지금 에어리언 같거든요. 여기서 일단은 돈 좀 모아준 다음에, 어, 우리 헬옹마가 이천이백오십 원이 됐네. 오. 자, 지금쯤 지금쯤 고방 딱 풀면서 여기서 헬옹마 바로 출동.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아, 이 친구가 뭐 독침 같은 걸 날리는데, 아, 이게 느려지는 효과가 있네. 아, 붙어야지, 그치. 어, 뭐, 뭐 제비 같은 것도 날라오고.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헬옹마, 헬옹마가 붙지 못, 아니, 예? 아니, 어, 어리야? 아, 잠시만요. 아니, 이거 해롱, 헬옹마가 붙지 못하는데? 뭐, 뭐선, 뭐선, 뭐선 버리고 이게. 아, 근데 이게 멀리서, 멀리서 잠깐만 이렇게 독침 날리면서 느려지게 하는 거. 이거 지금 풀려고 지금 아스카 데리고 왔거든요. 저주가 와가지고. 그리고 보니까, 아, 빠르게 붙어가지고 공격하는 친구들이 좋구나. 그렇다면 또 이거, 이거 강무, 강무만한 친구가 없는데, 그렇지, 바로 바로 붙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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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뭐야, 제비. 어, 얘, 어, 뭐야. 아니, 제비 박치기 왜 이렇게 세? 아니, 뭐, 무슨 제비가 이렇게 센 거야. 아니, 강무가 바로 가버렸고. <laughs> 아, 잠시만. 와, 아니 이거 또 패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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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을 좀 잘 짜와야겠는데. 빠르게 여왕한테 붙을 수 있는 친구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이거 시작하자마자 모히칸으로 빠르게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여왕벌이 잠깐만 나왔는데, 빠르게 붙은 친구한테는 공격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지. 어, 요런 식으로. 어, 뭐야. 아, 이게 이게 타이밍만 잘 맞으면 들어갈 수 있네, 사정거리 안으로. 자, 그럼 우리 헬옹마 제발 깡추 깡. 아, 지금 안 되는데? 지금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어, 어, 지금 들어갔다. 자, 들어갔거든요. 과연 헬옹마가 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와, 헬옹마 들어가십니다. 과연 이거 어떻게 될 것인지. 아, 굉장히 궁금한데. 빠따 날려주고요. 그렇지. 자, 풀 본능이거든요. 오케이, 악마 가버렸고. 아, 악마래. 악어 가버렸고. 어, 야, 야, 이거 뭐야 근데? 누가 지금 막고 있는 건가? 어, 일단은, 와, 잠깐만, 근데 한 번 들어가니까 헬옹마가, 어, 뭐야, 방금 여왕벌 한 번 밀렸거든요. 오, 대박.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헬옹마. 아, 근데 아, 제비 때문에, 아, 제비가 치는 거구나 이거를. 이거 초반에 초반에 빠르게 붙어가지고 이게 몹들이 앞으로 못 오게 해야 되네. 아, 어떻게 해야 될지 감 잡았고요. 보스 남은 체력 칠십삼 퍼센트. 자, 그렇다면 빠르게 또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냥코등 요 친구 한번 레벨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쭉 레벨업을 해주면은 십 레벨이 되니까 와, 냥코 특급으로 됐고요. 오케이, 쭉쭉쭉쭉 레벨을 더 올려줘가지고 지금 십구 레벨, 십구 레벨까지 올렸는데 간다 간다 간다. 자, 헬옹마가 지금 또 들어왔고요. 오케이, 빠따 빠따 하면서 여기서 최대한 버티면서 데미지를 많이 줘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제비가 나올 때쯤 해가지고 특급을 딱 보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제비, 어여여여, 그치 그치, 버텼고 버텼고. 자, 지금 제비가 나왔거든요. 특급 출동해가지고 그렇지, 밀어내고 제비를 밀어내고. 어, 야야야, 어, 어랴? 자, 그래도 일단은 지금 박사님 박사님 꺼내가지고 좀 버텨주면서, 아, 헬옹마 가버렸고요. 자, 갑니다. 우리 박사님이 이렇게 딱 날려주면서 지금 지금 타이밍에 딱 가가지고, 그렇지, 저 친구 나무늘보, 저 친구 지금 빨리 보내야 되거든요. 그렇지, 좋았어. 나이스. 붙었어. 일단 지금 헬옹마 붙었거든요. 자, 지금 밀렸습니다. 아, 헬옹마 들어왔어요. 이거 이러면은 지금 얘기가 달라지면, 어, 야야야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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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다시 한번 더 붙어가지고, 그렇지, 좋았고, 일단 지금 헬옹마가 붙었다는 거. 그렇지, 나무늘보 지금 쭉쭉 밀리고 있는데, 자, 악어가 지금 악어 잘 가라 하면서 한 번 더 붙으면은, 야, 이거 지금 딱, 아, 어, 야야야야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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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라, 제발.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헬옹마 한 친구 더 뽑았는데, 제발 제발 느려지지, 느려, 어, 오케이, 나무늘보 가버렸고, 아, 느려졌지만 느려졌지만 하지만 버트보다 이미 앞에 있는 헬옹마가 붙었다. 이러면은 이러면 이거 또 기회가 있죠, 그쵸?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제비가 나왔지만, 아, 가버렸습니다. <laughs> 나이스. 야, 야, 헬옹마가 일단 붙으니까 대박이네. 제비야 제비야 제비야, 안 됐지만 내가 승리를 가져가겠다. 그렇지, 나이스, 좋았고. 자, 과연 캐릭터가 캐릭터가 떴을 것인지. 짜잔. 아, 어, 어, 어랴? 하지만 뭐다, 트레이저 헌터랑 야왕검 써가지고, 그렇지, 여기서 딱 얻어주고요. 짜잔. 오케이, 좋았다. 고양이 야구, 고양이 야구 에이리언에게 맷집이 좋다. 원거리 범위 공격. 아, 오케이, Welcome to the hell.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게 한번 냥코대전쟁 해봤는데요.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